안녕하십니까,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아이들 소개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오늘 아침 기온이 조금 떨어졌습니다. 네이버 기온을 보니까 오늘이 어제보다 9도가 낮게 아침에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영하는 아니라서 어제 발송한 아이들이 그래도 냉해는 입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보이는 아이는 몰게임 백봉윤금인데 아이가 자연자구를 이렇게 예쁘게 달아서 여러분들께 한번 자랑하고 싶어서 소개해드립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아이가 잎장 끝에 핑크색으로 살짝 물들었어요. 그리고 작은 자구인데도 금이 예쁘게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수형도 예쁘고 그리고 이 아이의 금도 발현이 예뻐서 한번 올려봅니다. 이 아이 보시고 기분 전환하시고 제가 또 준비한 아이들도 계속해서 시청해주세요. 저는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 451번입니다. 마리아. 이 아이 얼굴 반듯하게 생기고 그리고 금이 전체적으로 화사하게 들어있는 마리아예요. 지금 위에서 보시는 모습입니다. 잎장 구성 반듯하고 그리고 수형이 예쁜, 안쪽을 보시면은 안쪽에 있는 작은 잎장의 금도 굉장히 좋은 금으로 잘 발현됐어요. 그리고 옆에서 보시면 이 정도의 층수를 갖고 있는 마리아입니다. 지금 층수도 좋으니까 이 아이 한번 커팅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밑에 보시면 여기가 1단입니다. 여기 2단, 2단 해도 얼굴이 위에 이만큼 남아요. 415번 마리아입니다. 사이즈는 6cm 나오고 잘생긴 마리아 15만원이에요. 452번 마리아입니다. 요 마리아도 지금 이 마리아는 손톱 끝이 붉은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요거는 기온차에 의해서 들은 물입니다. 요즘 아침에는 날씨가 좀 춥죠. 그리고 낮에는 한 20도까지 올라가고 그러다 보면 하우스는 20도가 훨씬 넘어갑니다. 요 기온차에 의해서 예쁜 물이 들었어요. 잎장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 아이도 복륜으로 들어있는 금이에요. 그리고 잎장 복륜 말고도 안쪽을 보시면 굉장히 색감이 화사하게 들어가 있는 색감입니다. 진한 녹색이 아니고 부드러운 색감의 금 발현입니다. 크기는 5cm예요. 13만원입니다. 453번입니다. 마리아. 바로 요 아이. 요 아이 금 색감이 정말로 좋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잎장을 보시면 모든 잎장에 복륜금으로 발현되어 있어요.
전체적인 복륜금 그리고 요 아이의 금 색감, 요런 금 색감은 굉장히 고급 종자에서 나오는 금의 색감인데 요 아이가 진짜 좋은 금으로 잘 발현시켰습니다. 여기는 잎장의 뒷모습이에요. 잎장 뒤에서 보여주는 금의 색감이 정말 좋은 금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 5cm, 아니네. 사이즈가 5.5cm네요. 제가 잘못 봤습니다. 453번이에요. 마리아 15만원입니다. 454번 마리아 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바로 요 아이입니다. 군생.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제가 지금 소개시켜 드린 게 바로 요 군생이에요. 군생. 보시면 제가 뒤쪽 먼저 보여드릴게요. 뒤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잎장 밑에 여기에 지금 하나 있어요. 여기 하나 있고 위에 하나 둘, 여기만 지금 세 개입니다. 이렇게 세 개 있고 또 여기를 보시면은 몇 개인지 모를 정도로 개수가 많아요. 최소한 3개, 하나, 둘, 3개가 넘고 4개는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확실하게 하나, 둘, 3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뒤에 3개, 여기 3개, 총 6개, 6두 이상입니다. 6두 이상 되는 마리아 군생이에요. 전체적인 모주 크기 한번 재보겠습니다. 모주 크기가 한 8.5cm 정도 돼요. 454번 마리아 16만원입니다. 그리고 옆에 요 아이 같이 있으니까 혹시라도 요 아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말씀해 주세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455번 엘크혼입니다. 얼굴 굉장히 잘생긴 엘크혼이에요. 가운데 녹 또렷하고 복륜금 확실하게 수형 좋고 금 확실한 엘크혼, 옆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잎장 뒷면의 금도 앞면과 똑같은 색감 금 발현입니다. 크기는 8.5cm 나왔어요. 455번 엘콘입니다. 15만원이에요. 456번 마리아입니다. 바로 요 아이예요. 진짜 예쁘게 생겼고 금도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 색감도 금도 정말 예쁜 마리아. 요 아이 지금 이렇게 모주의 잎장이 있어요. 이렇게 요 뒤에 보이실 겁니다. 다시 편말 꽂고 요 아이 크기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크기는 4cm 나옵니다. 456번이야 마리아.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 10만원이에요. 457번입니다. 엘크혼. 요 아이도 지금 얼굴이 반듯하게 생겼고 수형 예쁘고 그리고 금 정말 좋은 아이예요. 또렷하게 들어가 있는 가운데 복륜, 그리고 가운데 녹입니다. 복륜이 아니고 가장자리 복륜. 모든 잎장이 이렇게 또렷한 복륜금으로 발현시킨 아이입니다. 요 사이즈는 9cm예요. 9cm. 그리고 저한테 어떤 분들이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제가 소개하는 엘크혼이 어떤 종자냐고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엘크혼은 모두 다 꽃다 엘크입니다.
457번이에요. 엘콘 15만원입니다. 458번이에요. 마리아. 요 아이는 가격이 5만원입니다. 그런데 5만원만큼 금의 색감은 전체가 아니고 한 반 정도. 보시면은 위쪽과 아래쪽으로 좀 나누어집니다. 그리고 옆에를 밑에를 보시면은 우리가 보통 1단, 2단 두고 커팅하는데 밑에 단이 지금 좋아요. 단이 좋은데 밑에 아이들이 금이 좋습니다. 그거는 여기 1단, 2단 여기까지 두고 커팅하셔도 돼요. 요렇게 싹 커팅하고 윗머리 따로 키우시고 금이 좋은 입장을 두고 커팅하셔야 자구가 예쁜 금이 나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 아이 크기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6cm 나오는 마리아입니다. 5만원이에요. 459번 엘콘입니다. 이 아이는 확대를 좀 할게요. 다른 아이들 속에 있어서 조금은 이 아이입니다. 굉장히 통통하게 생겼어요. 동글동글하고 위에서 보시는 모습. 금은 예쁘게 잘 들었는데 아직 크기는 크진 않아요. 대신에 가격은 또 7만원입니다. 물론 크기와 금에 따라서 결정되고 이 아이는 얼굴 예쁘고 금 확실합니다. 크기가 아직 좀 작으니까 이 아이 데려다가 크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래요. 4cm 나옵니다. 459번 엘콘 7만원입니다. 460번 마리아예요. 바로 이 아이입니다. 수형 좋고 금 좋은 그런 아주 완벽한 아이예요. 보시면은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모두 다 좋은 금을 갖고 있는 마리아. 밑에 입장 층수도 이렇게 좋습니다. 다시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고 안쪽에 있는 작은 잎장도 금이 예쁘게 잘 들었어요. 다시 수형 한번 봐주세요. 예쁜 수형. 사이즈가 7cm가 나옵니다. 460번이에요. 마리아 20만원입니다. 461번 마리아 철화입니다. 바로 요 아이인데 요 아이는 지금 철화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잎성이 좀 넓은 이런 환엽성을 갖고 있어요. 안쪽에 보이는 잎장, 작은 잎장도 금 좋고 밑에 있는 잎장까지도 모두 다 금이 좋습니다. 그리고 잎장 뒤쪽을 보시면은 이런 부분 뒷면과 앞면이 같은 색감으로 금이 발현됐어요. 안쪽에 보이는 잎장 금 다시 한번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요 방향, 요거는 세로 방향이고 이렇게 보시면 가로 방향입니다. 수형도 예뻐요. 왼쪽과 오른쪽으로 대칭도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7.5cm 정도 돼요. 461번입니다. 마리아 철화 20만원이에요. 462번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도 수형이 예쁜 아이예요. 금도 잎장에 복륜으로 발현시킨 마리아고, 안쪽에 보시면은 요 작은 잎장의 금도 예쁘게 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여기 지금 보시는 건 꽃대예요. 여기 보이는 건 꽃대이고 밑에 보시면은 자구가 하나 보일 겁니다. 지금 자구도 금일 엄마 닮아서 예쁜 색감으로 표현 잘하고 있어요. 층수는 이 정도의 층수를 갖고 있고 잎장 뒤쪽까지도 금발현 좋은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10cm 나왔어요. 사이즈도 큰 편이고 462번입니다. 마리아 수형 예쁘고 마리아 복륜금이에요. 30만원입니다. 463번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수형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잎장도 복륜으로 발현되어 있고, 금의 색감 보시면은 이런 잎장 밑에 있는 잎장까지도 금의 색감이 뽀얗고 화사하고 부드러운 색감의 금으로 발현됐습니다. 뒷모습을 보시면은 뒷장 뒤쪽 그리고 앞쪽, 지금 요 부분은 붉은 색감으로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서 요 붉은색 물든 부분이 보다 금이에요. 요걸 보시면은 요 뒤쪽 물든 부분과 물들지 않은 부분이 보일 겁니다. 요 색감과 앞쪽에 발현된 금의 색감이 같은 색감으로 발현됐어요. 층수 이렇게 좋은 아이고, 위에서 한번 보고 크기는 7cm입니다. 463번이에요. 마리아 20만원입니다. 464번 마리아입니다. 바로 이 아이예요. 굉장히 잘생기고 금 정말 좋은 아이입니다. 제가 이 아이 가격 15만원인데 옆에를 한번 봐주세요. 우리 요 아이는 바로 커팅 가능합니다. 밑에 잎장이 많아요. 밑에 잎장이 다 층수가 높아서 1단, 2단 두고 커팅할 수 있으니까 요거 2단 두고 요 커팅 가능한 아이입니다. 여기 얼굴 동그랗게 생겼고 위에 아이 수형 좋고 금 완전 좋은 아이입니다. 작은 아이 한번 예쁜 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5.5cm예요. 464번 마리아입니다. 15만원이에요. 465번 마리아 철화입니다. 이 아이 왼쪽과 오른쪽으로 대칭이 예쁘고 금이 정말로 예쁜 아이입니다. 안쪽에 보이는 작은 잎장부터 전체적인 잎장 보시면 제가 이렇게 가까이 들어가도 모두 다 좋은 금이 그대로 다 화면에 담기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색감, 뒤쪽에 붉은 물듬은 기온차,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침에는 오늘은 한 1도인가 그랬어요, 여기가. 그리고 낮에는 20도까지 올라간대요. 그러면은 그런 기온차에 의해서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듭니다. 색감도 좋고 이런 금의 발현도 정말 좋은 마리아 철화예요.
7cm 나오고 마리 465번입니다. 20만원이에요. 466번입니다. 이 아이는 마리아 군생이에요. 지금 몇 개 있는지 한번 볼게요. 밑에 보시면은 여기만 하나, 둘, 세 개입니다. 그리고 위에 4개, 여기까지 4개 보셨어요. 밑에 3개, 위에 1개, 총 4개. 이렇게 와서 4개, 5개, 6개, 밑에 부분 여기 보이실 겁니다. 밑에 부분 여기 총 7개, 7개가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금은 아이들이 모든 잎장에 금은 다 발현시켰는데 여기 보신 아이와 여기 아이 그리고 여기 아이가 금이 아주 좋은 아이예요. 그리고 여기 하나는 이 아이가 좀 크기는 큰데 잎장 수도 굉장히 많네요. 예쁘게 생겼어요. 근데 이 아이는 금이 좀 약한 편이고 또 이 아이가 금이 좋은 아이입니다. 금이 좋은 아이가 지금 제가 총 4개를 보여드렸어요. 7개 중에 4개가 금이 좋은 아이입니다. 요 크기 보면은 한 9cm 된 아이입니다. 465번이고 마리아 군생 총 7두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15만원입니다. 467번입니다. 콩마리아. 이 아이는 콩마리아이고 쌩얼이에요. 얼굴 반듯하게 생겼고 금 잎장 전체 모두 다 복륜으로 발현시킨 콩마리아. 잎장 뒤쪽인데도 잎장 뒤쪽에 발현된 금입니다. 잎장 뒤에도 예쁜 금이고 크기는 5.5cm가 나옵니다. 467번이에요. 콩마리아 쌩얼입니다. 40만원이에요. 468번입니다. 콩마리아. 이 아이도 콩마리아 쌩얼입니다. 전체적인 수형은 예쁜데 밑에 잎장 한 두 장 정도가 녹의 세력이 좀 진한 면이 있습니다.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잎장은 금은 복륜으로 또 들어있고 일단 수형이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시면 이 정도의 층수가 있고 잎장 뒤쪽에 발현되어 있는 금도 앞쪽 앞면과 같은 색감의 금으로 발현됐어요. 다시 위에서 보시는 이 모습, 수형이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5.5cm 나와요. 468번 콩마리아 30만원입니다. 469번 도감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고급 종자인 도감마리아예요. 그리고 좌우 대칭 예쁘고 모든 잎장 깨끗하고 예쁜 금과 복륜으로 발현된 아이입니다. 이렇게 지금 옆에서 보시는 모습인데 굉장히 반듯한 얼굴이 예쁘고 무엇보다도 가운데 녹도 보이고 그리고 가장자리 복륜으로 들어가 있는 예쁜 도감마리아 복륜금이에요.
사이즈는 5cm 나오고 이 아이는 제가 따로 뭐 예쁘다 말씀 안 드려도 화면에 그 예쁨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469번 도감마리아 130만원입니다. 470번입니다. 도감마리아 이 아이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이 아이는 지금 붉은 색감이 살짝 들어서 금과 핑크색의 물듦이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안쪽에 있는 작은 잎장도 금이 예쁘고, 그리고 밑에 있는 아이도 녹과 금이 잘 들은 아이예요. 전체적으로 골고루 금과 녹이 배합이 정말 좋은 도감마리아입니다. 사이즈는 4.5cm 나왔어요. 470번 도감마리아입니다. 120만원이에요. 요 아이 끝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